우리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감동, 감화시켜 주실 줄 확신합니다. 저는 오늘 회원 모임을 위해서 이렇게 섰습니다. 그 회는 뭐냐? 생명 살리기 실천 모임입니다. 생명 살리기 실천 모임. 생명은 귀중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 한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생명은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근데 이 생명이 죽으면은 연습이 없습니다. 한번 죽고 나서 다시 살 수는 없다 이거죠. 죽으면은 연습이 없습니다. 한번 죽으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구상에서 먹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참 그렇게 많고 많은 줄을 몰랐어요. 그래서 이들에게 조그마한 그런 우리 성의를 베풀어서 그들을 한 생명이라도 구원할 수 있는, 구출해낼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다면은 이 길을 찾아보자는 것입니다. 자, 그럼 먼저 말씀을 제가 드리기 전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 곳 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말씀 중에서 31절에서 46절까지의 긴 내용인데 그 내용 전체를 읽을 수 없습니다. 소개해 준다면은 제가 그 말씀 가운데 중에서 제가 포인트로 소개해 드린다면은 40절의 말씀에서 볼 것 같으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주님께 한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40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45절에 가서 말씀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이 지구상에 참 인종이 많죠. 인종이 있습니다. 근데 저 흑인들, 저 아프리카에 흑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그 흑인들 중에서 굶어 죽어가고 있는 숫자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유엔 기구에서 식량농업 기구가 있는데 그 기구에서 발표한 것을 제가 봤는데 거기에 발표한 것을 보면은 이 지구상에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는 사람 숫자가 얼마가 됐냐? 놀라지 마세요. 8억 4,200만이라는 놀라운 숫자가 굶주림에 허덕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너무너무 잘 살아서 아이고 배불러 죽겠다, 아이고 배 터져 죽겠다, 아이고 이 배 꺼주러 가자, 뭐 이러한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들은 진짜 굶주림에 허덕이어서 견디지 못하고 결국 쓰러져서 죽는 숫자가 얼마냐? 죽는 숫자가 하루에 2만 5천에서 더 이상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1초, 2초, 3초, 초로 따질 때 1초에 몇 명이 죽어가느냐? 1초에 5명이 죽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1초에 5명. 내 숨 한 번 쉬거나 아니면 눈 한 깜짝거리면 5명이 사라지고 없습니다. 참 무섭고도 엄청난 숫자가 그렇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눈 한 번 깜짝해도 5명이 사라지고. 그래서 그 발표에서 1초에 5명이 사라진다는 것. 자, 이 사실을 알면서 우리는 그대로 그들은 그들의 팔자야, 그들은 그대로 살아가는 거야, 마땅한 거야, 우리는 우리야. 그렇게 해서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광의적으로 볼 때 하나님은 온 세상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뭐 이것저것 따질 것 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서 우리 인생들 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생명들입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이 생명들이 무슨 뭐 황인종이 다르고 백인종이 다르고 흑인종이 다르고 이렇게 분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는 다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믿음의 형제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요 믿음의 형제들이 1초에 5명씩 딱딱 사라진다는 것, 이건 우리가 그냥 있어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뭘 도울 길을 찾아가 보자는 것인데, 그 도울 길을 저는 이것을 제시합니다. 우리 함께 이 일에 참여해서 같이 생명 살리기 실천 이 모임에 우리가 힘을 보태면은 참 가치 있고 보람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시고 하나님이 웃으시고 우리 믿음의 형제를 구원하는 이런 놀라운 이 사실을 우리가 알고서 제가 전하는 이 말씀에서 우리 동감을 가지시고 함께 여기에 발맞춰 나가면 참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거 본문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다 읽지를 못하고 40절과 45절에서 말씀을 지극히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지극히. 이 지극히라는 이 말에 있어서 헬라어에서 무슨 말이 나와, 헬라어 성경을 보면은 엘라키스토스라고 나옵니다. 엘라키스토스. 엘라키스토스 사전을 찾아보니 이게 어떤 거기에 해석이 나오느냐. 이게 최상급에 뭐 비교하는 데 있어서 최상급의 제일 낮은 단계, 그거 지극히, 지극히, 지극히 작은 자에게. 그 지극히 작은 자라면 뭐냐? 세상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고 볼품없이 여기고 가치 없이 여기고 그저 외면해 버리고 하는 그 지극히 별스럽지 않는 인간, 별스럽지 않는 인간을 여기에 지극히 작은 자, 작은 자. 그래서 오늘 우리들로 이 말씀을 보면서 그 흑인들이 먹을 것이 없어 죽어가는 거, 그건 마땅히 자기들 몫이야. 그럴 것 할 것이 아니고, 우리들도 별스럽지 않고 하자는 저 흑인들, 그것 우리하고는 질적으로 틀린 그 흑인들, 그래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저 하자는 인간들, 그것을 우리가 도우면은 이것이 곧 도우면은 주님을 도운 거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반면에 돕지 아니하면은 주님을 박대하는 것입니다.
도우면은 주님을 대접이요, 돕지 않으면은 주님을 섭섭하게 한 것이 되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내게, 예수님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참 불쌍한 그 생명들이 1초에 5명씩 죽어가고 눈 한번 깜짝할 때에 5명이 사라져버리고 눈 한번 깜짝할 때에 5명이 내가 침 한번 넘기는 그 시간에 5명이 사라져버리고 이런 불쌍한 저 생명들이 있는데, 우리가 구원할 수 있다면, 그걸 구출해 낼 수 있다면은 그 구출해 낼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안다면은 우리가 구출해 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 구출해 낼 수 있는 길을 우리가 이 시간에 이야기해 보자는 것입니다. 저는 돈 한 푼 내지 아니하고 돈 내라 소리 안 합니다. 평생 가도 회비하는 내라 소리 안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이고 모이면은 생명 살리기 운동을 할 수 있다, 이 말씀인 것이에요. 엄청난 일이 아닙니까? 생명 살리는 일이 엄청난 일인데 이 엄청난 일을 우리가 돈 한 푼 들이지 아니하고 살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모임, 실천 모임, 생명 살리기 실천 모임에 첫째, 운영에 있어서 돈 없이 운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기관, 단체, 모임은 돈이 있어야 운영이 됩니다. 그러나 제가 이거 실천 모임, 생명 살리기 실천 모임에는 돈 한 푼 내라 소리 절대 안 합니다. 한 달, 두 달, 1년이나 한 평생에 가도 돈 내라는 소리는 절대 안 합니다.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길이 있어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고 우리 함께 이 방법의 참여자들이 되어지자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목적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생명 살리는 데 목적을 둔다. 그리고는 운영 방법에서는 일체 돈을 요구하지 않는다. 현금 절대 내지 않는다. 이런 한 푼이라도 돈 내라는 소리는 절대 없다. <laughs> 이런 일이 어디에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있다 이 말입니다. 있어요. 돈 한 푼 내지 아니하고 사람 살리는 일을 할 수 있다 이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제가 드리는 말씀 들어보세요.
제가 이 유튜브 설교하고 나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1000명이 되어지면은 이 유튜브 회사에서 지원금이라 그런지 뭐 연금이라 그런지 나는 명칭도 잘 모르겠어요. 그것이 나온답니다. 그러면은 1000명 문제가 1000명입니다. 1000명 단위가 돼야만이 거기에서 뭐 연금이 나오든지 지원금이 나오든지 뭐 보조금이 나오든지 뭐 어떻게 나오게 되는데, 1000명의 구독자가 있으면은 생명을 살립니다. 거기에서 들어오는 그 연금, 지원금을 가지고 생명 살리기 운동, 유니세프 같은데 복음 증거하는 데 있어서 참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선교사들 아니면 목사들에게 이것을 지원하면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 이 말씀인 것이에요. 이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 평생에 가도 돈 내라 소리 절대 할 수가 없어요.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구독자 1000명 모집하면은 1000명 회원이 모이면은 생명을 살려요. 나는 하자는 것, 그 구독 한 번 딱 눌러둔 거 누르면은 두 번 다시 눌러 소리도 안 합니다. 한 번 딱 누르면은 내 생에 있는 한에는 연금이 나오는 그 순간마다 생명 살리는 운동에 내가 회원이 되었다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내가 참여자가 되었다는 이 정말 뿌듯한 마음을 가지시고 이 일에 우리 함께 해봅시다. 돈 드는 일 아닙니다. 땀 흘리는 일도 아닙니다. 머리 두뇌 쓰는 일도 아닙니다. 얼마나 얼마나 이게 가치 있는 일을 하는데 이만큼 수월한 게 어디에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부터 저희 이 말을 듣는 모든 분들은 구독을 누르세요. 구독. 아이, 저 사람 저거 머리 허영해가지고 이때까지 살다가 기껏해야 발이 한 개 저거 집에 채우려고 저런 말을 하고 있나. 참 너무하십니다. 저는 이날까지 그렇게 비굴하게 살아오지는 아니었습니다. 저희 가정 그렇게 어렵고 힘들지 않습니다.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돈 안 해도 하나님이 먹여 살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자식들에게 물려줄 자식, 그런 자식 없습니다. 다 자기들 앞가름하고 있습니다. 연금이 나온다면은 즉시 그 연금 그것 액수를 가지고 어디에 보냈다, 어디에 지출했다, 그 지출 수입 명세서하고 지출 명세서하고 이 설교 시간에 환하게 손바닥 바라보듯이 다 볼 수 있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그런 부정된 생각은 일체 싹 없애고 구독에 열심히 모아봅시다. 모아봅시다. 저는 이 일을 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을 언제 먹었느냐? 저도 이게 뭡니까? 참 정년하고 나는 목사이기에 살아가는데 뭐 넉넉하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도 나보다 더 어렵고 힘든 그 죽어가는 생명들을 위해서 유니세프에 그래도 최소의 단위에 내가 그래도 참여는 했어요. 참여했는데 그러나 그 너무너무 부끄러운 것밖에 없었습니다만은, 그런 이번 기회에, 우연한 기회에, 이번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봐요. 기회에 이것이 내가 머리에 떠오르고 이것은 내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영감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저게 요즘 무슨 영감 그런 것은 괴껴먹은 소리 하느냐고 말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천만에 그런 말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인생들에게 그러한 일을 하실 수 있는 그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안전병이를 일으킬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 지금도 여전하시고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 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할 수 있으면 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그래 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좋으신 분이요, 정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해서 천국을 지금 만들어 놓고 우리 기다리고 계시는 우리 아버지십니다. 이 아버지, 요즘도 영감이 오고 그러한 것들은 분명히 있다는 것을 그건 부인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참된 신앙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거 뭐 엉뚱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만은 여하튼 제가 이걸 확실하게 아시려면은 이 동기를 아시고 싶다면은 저희 코리아 광야의 소리 제 26번을 보세요. 26, 배정석 목사 26번을 찾아보면은 끝부분에 거기에 내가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나옵니다. 그 계기에 의해서 이것을 발휘해서 지금 여기 오늘 이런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운영 방법에 있어서는 이런 한 푼 요구하지 않습니다. 1000명 되면은 10만 명 되면은 대단한 그 금액이 나오는가 봐요. 나는 그 확실한 금액은 잘 모릅니다. 나오는 것만은 사실이라요. 그래, 나오는데 10원이 나오든지 100원이 나오든지 1000원이 나오든지 나오는 대로 그것을 가지고 유니세프나 아니면 복음 증거하는 선교사들이나 목사들에게 보내어 가지고 생명을 살리도록 만들겠다 이 말입니다. 그건 무엇으로 믿나? 믿을 수 있나? 예. 지원금 총액이 나올, 수입이 나올 것 아닙니까? 나오면은 그 수입과 지출 내역을 이 설교 시간, 저희 유튜브 설교 시간에 명백하게 손바닥에 손금 보듯이 딱딱 나오는 즉시로 딱딱, 지출하는 즉시로 딱딱 발표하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 데는 걱정하지 마시고 회원 모집에 열심히 해야 됩니다. 살려야 됩니다. 죽어가는 생명들을 지금 1초에 1초에 5명씩 우리가 잠자고 있는데 얼마나 많은 숫자가 죽어갑니까? 어영부영하고 있는데 그 어영부영 시간에 얼마나 죽어가고 있습니까? 살려봅시다. 갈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습니까? 내 호주머니 없다 하더라도, 돈 한 푼 없다 하더라도 돈 한 푼 없이 할 수 있는 이 길입니다. 구독 누르는데 돈 듭니까? 구독 누르는데 아무런 돈이 들지 않아요. 요구하지도 않아요. 누가 방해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것을 화면에 올립니다. 올리는데 이 화상에서 말씀을 듣고 들은 분들은 여기에 자격은, 들어올 수 있는 자격은 제한이 없습니다. 어린아이에서부터 뭐 노년에 이르기까지 손가락만 움직일 수 있으면 와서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여자가 많이 일어나서 이것도 빠른 시일에 일어나야 한 생명이라도 구출할 수 있을 것 아닙니까? 생명을 살릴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다 함께 힘써 봅시다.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해 봅시다. 좋은 일이 있으면은 하나님, 좋은 일을 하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자녀를 구원해내는데, 구출해내는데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버지의 자녀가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그 지원해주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우리를 축복해 줄 줄 압니다. 우리를 복을 주실 줄 압니다. 그들도 흑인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황일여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께서 광의적으로 볼 때는 전부 다 자녀입니다. 자녀인데 믿음에 우리는 형제들입니다. 흑인이라고 제외되는 거 아닙니다. 지금 기아에 제일 허덕이는 것이 아프리카 저 흑인들이 지금 기아에 제일 허덕이고 있는데 한 생명이라도 빨리 구원해내야 될 것 아닙니까? 죽어가는 것 살려야 될 것 아닙니까? 그래야만이 우리 아버지가 기뻐하신다 이 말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기뻐하신다. 아버지 기뻐하시는 일에 우리가 형제된 자로서 자녀된 자로서 이 일에 동참하고 참여해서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우리들이 된다면은 어느 조금 전에 말씀 제가 소개해드렸듯이 이 소자에게, 이 시시한 자에게, 하자는 인간에게 다른 사람은 제외시켜버리고 돌아다보지 않는 이런 자에 우리가 지원할 때 그것은 곧 내게 한 것이라, 하나님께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 말한 것이 아니고 본인이 직접, 예수님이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읍시다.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이 말씀을 세상에 전합니다마는 우리 앞으로 남은 생애에서 정말 값있는 일, 큰 일은 못하더라도 우리가 힘을 합하면은 생명 살리는 일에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것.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참 너무너무 못 살았습니다. 저희 나이 또래만 하더라도 먹을 것이 없어서 산에 송기 비껴 먹고 그래서 어렵고 힘들어서 그 송기를 대변을 보려면은 무엇이 째진다 그럽니다. 그래 뭐 째지도록 가난했다 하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참 어렵고 힘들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 이렇게 잘 사는 국가가 되어가지고 민족이 되어가지고 배불러 죽겠다, 배불러 죽겠다, 아이고 배 터져 죽겠다, 아이고 배 꺼주러 가자, 운동하러 갈까, 어디로 갈까, 산으로 갈까, 들로 갈까, 이런 판국에 우리 좀 절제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자가 되면은 하나님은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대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꽁당 보리밥 한 덩이가 사람 살린다는 그런 말이 있었어요. 이 젊은이는 꽁당 보리밥이 뭐고 뭐고 그렇게 물을 줄 모르겠습니다만은 꽁당 보리밥, 손으로 뭉쳐도 잘 뭉쳐지지 않는 그런 퍼석그레한 그런 꽁당 보리밥, 그거 한 덩어리가 사람 살린다 이건데, 오늘 우리 지금 현실에서도 구독 그거 별거 아닌데, 구독 그거 별거 아닌데 그거 한번 눌러주면은 생명이 살아나요. 죽을 생명이 살아나요. 당장에 내가 효력이 발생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1000명이 모이면은, 10만 명이 모이면은 많은 생명을 살릴 수 있다 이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한 번 내가 딱 하면은 두 번도 안 됩니다. 막 도시락 싸놓고 암만 눌러도 안 됩니다. 딱 한 번만 누르면은 내가 평생토록 연금 나오는 그것 가지고 지원할 때마다 나가 좋은 일에 해당이 되고 좋은 일에 내가 참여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값진 일입니까? 이 값진 일을 우리가 혼자서는 될 수 없습니다만은 제가 이렇게 오늘 발표하는 가운데서 여기에 모여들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너도 나도 모두 저의 이 말씀을 듣고 구독하시면 됩니다. 됩니다. 많은 생명 살릴 수 있습니다. 이 길이 정말 돈 안 들이고도 생명을 살리는 이 길, 우리 믿음의 형제들이 함께 여기에 나아가 봅시다. 그리고 이 구독자들, 설교 올리는 그런 자들, 아니면 다른 어떤 내용을 가지고 올리는 그런 자들도 나와 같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실행하는 그런 분들이 하나 둘 많아졌으면 참 감사하겠고 하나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남은 생애에서 값진 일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형제들 다 함께 되어져 봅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